여기 들어와서 함부로 입 놀리지 말라고. 이런 정도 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제 나이들도 다 오십, 육십 넘어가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나쁜 일하고 살 겁니까? 이제는 좀 좋은 일 하다가 죽어도 얼마 안 남은 인생에 언제까지 나쁜 일 할 거야? 한, 한 사, 오 년만 제가 젊었으면, 아우, 정말 죽였을 수가 있죠. 그런 놈들. 예, 안녕하십니까. 박선원 홍장원 메모 공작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퍼지면서 보수에서 저하고 오랫동안 활동했던 뭐 서정욱 변호사라든지 뭐 성창경, 그리고 오늘 송영선 전 의원, 뭐 이런 분들이 제 또 하나의 진실투쟁이죠. 이 태블릿 피씨에 이어서 이제 이걸 많이 소개를 하는데, 소개하면서 이제 그분들도 그렇고 이 댓글에 야 이제 변희재가 좌파에 가서 다시 돌아왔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음, 서정욱 변호사가 저를 대신해서 잘 설명하더라고요. 변희재는 원래 윤석열 한동훈의 태블릿 조작을 팔 년 동안 파헤치고 있었는데 아무리 윤석열이라 그래도 또다시 탄핵할 때 조작이 나오니까 그걸 그냥 잡은 거지 윤석열을 지지해서 나온 거 아니다. 그냥 변희재라는 사람은 어떤 경우든 조작 사기는 안 된다. 이걸 잡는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줬죠. 그러니까 뭐 저는 박선원 메모 조작을 터뜨려서 윤석열을 탄핵에서 뭐 구해내겠다? 저는 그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메모 조작을 터뜨릴 때는 이미 윤석열은 내각제 세력과 손을 잡고 진실로 이거를 극복할 생각보다는 권력과 손을 잡고 이걸 넘어서겠다. 개헌으로. 그런 쪽으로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제가 이거 필적감정 공개돼도 윤석열은 이거 안 건드릴 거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현재는 이 메모 조작이 윤석열 탄핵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하고 한 이 년 동안 이상 태블릿 조작을 공감해주고 어, 진실을 기반으로 좌우 연합투쟁을 하자고 얘기했던 사람들 중에서 상당수가 지금 다 이재명 라인 유튜버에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막 여기 대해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 참 그 진실은 말할 것도 없고 인간에 대한 예의도 없다, 이거는. 이거 변희재가 하고 있다는 거 다 알잖아요, 좌파들도. 근데 그냥 마구잡이로 극우의 음모론이다 떠들진 않나. 이건 윤석열 탄핵에 아무런 영향 미치지 않는 지역적인 것에 불과하다. 내 실명 걸어보자. 왜 내 실명 얘기 못하고. 변희재가 하는 거 다 알아요. 나 그 사람들하고 지금 텔레방 같이 하고 있어요. <laughs> 내가 하는 거 뻔히 알면서 극우들의 망상이고 윤석열을 뭐 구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살면은 뭐 돈 좀 많이 들어오고 이재명이가 잘 해줍니까? 그따위로 살면은. 물론 내가 보수에서도 또 이런 거를 제가 뭐 한두 번 다 한 게 아니어서 쪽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지금 태가 그런 것 같아요. 아, 진실 다 필요 없고 그냥 권력에 줄 서서 내가 해먹자. 우리 편 범죄는 감추고 상대편 거만 잡자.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보수에서 뭐 태블릿 이전에도 박근혜 탄핵을 반대했는데 어떻게 박근혜를 창당이라고 막 조롱하고 다닌 홍준표한테 줄 서냐. 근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됐거든. 그때 사실 이미 홍준표 찬양할 때 저 그때 보수하고 다 결별했어요. 결별.